주방에서 이거 바꿨더니 사람들이 인테리어 물어봐요. 스타우브 보울 14cm 아이보리 화이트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이 제품의 디자인과 실용성을 극찬하고 있으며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카레나 면 요리를 담기에 적합한 크기와 견고한 세라믹 재질 덕분에 일상적인 사용에서도 우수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세련된 아이보리 컬러는 어떤 테이블 세팅에도 잘 어울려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또한 실수로 떨어뜨려도 멀쩡하다는 후기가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품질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스타우브 보울은 주방 필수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스타우브 보울 14cm 세트는 세련된 그레이 컬러로 어떤 테이블에도 우아하게 어우러집니다. 이 보울은 국물 요리부터 면 요리까지 활용도가 뛰어나며 디자인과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 고객들은 특히 내구성이 뛰어난 세라믹 소재에 감탄하며 실수로 떨어뜨려도 멀쩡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실용적인 크기 덕분에 2인용 뚝배기로도 손색이 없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주방 필수템으로 손꼽힙니다. 스타우브의 매력을 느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스타우브 라메킨 그레이 4개 세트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많은 고객들이 이 제품을 개인 밥그릇으로 사용하며 적당한 크기와 디자인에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진한 그레이 컬러가 식탁에 세련된 포인트를 주고 견고한 세라믹 재질 덕분에 내구성 또한 뛰어납니다. 다이어트를 고려하는 분들에게도 완벽한 사이즈로 소량의 음식을 담아도 시각적으로 풍성해 보이게 만들어줍니다. 반찬이나 요거트를 담기에도 안성맞춤인 이 라메킨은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활용 가능해 다양한 용도로 즐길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스타우브 라메킨을 추천드립니다.